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기계융합연구소 근무하고 있는 유동현 선임입니다. LIG넥스원 사내 동아리 팀 크로스핏입니다. 매주 목요일마다 여기 교대에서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. 같이 운동을 하면서 많이 친해지고 서로 많이 소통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최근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이제 회사 안에서 또 이런 거를 같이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또 회사 안에 이런 동아리가 없는 거를 보고 이제 제가 친한 동기들이랑 같이 이 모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사내 메시-, 메시지로 자연스럽게 연락하셔도 되고, 저 말고도 다른 총무나 이렇게 임원들이 있는데 임원들 통해서도 연락 주시면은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더 건강한 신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들 이 크로스핏이라는 용어에서 되게 벽을 많이 느껴하는 것 같더라고요. 어려운 운동이 아닐까, 너무 전문적인 운동이 아닐까 이러는데 막상 해보시면은 다들 생각보다 재밌다, 즐겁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한번 한번 같이 해보면은 오히려 더 만족하고 앞으로 또 계속 오-, 찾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뒤에 있는 two 덤벨 쓰러스터 다가 같이 일어나는 동작을 오십 개를 풀어나가실 거예요. 다리 바꿔주시고 쭉 눌러서 동일하게 앞꿈치 대시고 포개일 거예요. 쭉 눌러주세요. 뒤에서 눌러주면 조금 더 나오겠죠? 그런 거기 때문에. 근데 너무 과도하게 누르면 앞사람이 조금 놀래요. 버피 하나 진행하시고 올라오셔서 박스 step up. 하나, 둘. 양 무릎이 펴진 거 인지한 순간 뒤로 내려오셔서 스텝 다운 기술로 내려오실 거고, 한 사람이 한 개, 한 개 주고받기 할 거예요. 예, 회전력이 열. 어? 아니, 어떻게 풀어? 이거 아무도 어떻게 화이팅 크게 한번 넣어주시고. 자, 화이팅!
스물일곱 개. 스물한 개. 스물두 개. 아, 쓰다 힘들어서 까먹었어요.
크로스핏은 우선 다 함께 하는 운동이라는 게 우선 좋고, 그리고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이 에너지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함께 으쌰으쌰하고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또 용기도 북돋워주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삼 대 오백 가능한가요?
오백은 아직 <laughs> 크로스핏 하다 보면은 못할 것 같으면서도 끝까지 하게 되는 그런 마인드셋이 생기는데 그게 헬스에도 좀 적용돼가지고 되게 시너지 효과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또 크로스핏을 할 때 자기의 한계를 이겨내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옆에서 같이 하다 보니까 더 잘하려고 하고, 네, 그런 노력하는 부분이 생겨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를 들면서 직장 상사를 생각하며
<laughs> 그럼 개수가 더 많이. 이제 성취감을 느끼고 행복해하는 사람들끼리 하는 스포츠라고 생각해서 꼭 운동을 잘하고 몸이 좋고 뭐 이런 사람이 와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같이 모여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다른 아이지는 아직 못 해봤지만 저희 아이지는 정신력 향상도 되고 또 스트레스 해소가 제일 많이 되, 되는 것 같습니다. 또 하다 보면은 서로 도와주는 그런 경향도 있고 이게 서로 자- 잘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크로스핏이 되게 어려울 것 같아서 이제 가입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생각보다 옆에서 응원해줘서 더 운동하기도 좋고 어, 혼자 헬스 할 때 이제 가동범위라든지 유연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어, 그런 부분들을 또 채워줄 수 있는 운동이 크로스핏이라고 생각해서 어, 헬스 좋아하시거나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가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팀 크로스핏 파이팅! 한계를 넘어서자!